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6장 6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6장 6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주신 말씀을 저와 여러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가라 하고,
또 백성에게 이르되 나아가서 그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갈지니라 하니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침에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 앞에서 나아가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언약궤는 그 뒤를 따르며,
그 무장한 자들은 나팔 부는 제사장들 앞에서 행진하며 후군은 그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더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여호와의 궤가 그 성을 한번 돌게 하고 그들이 진영으로 들어와서 진영에서 자니라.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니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계속 행진하며 나팔을 불고 무장한 자들은 그 앞에 행진하며 후군은 여호와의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니라.
그 둘째 날에도 그 성을 한 번 돌고 진영으로 돌아오니라. 엿새 동안을 이같이 행하니라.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일곱 번 도니 그 성을 일곱 번 돌기는 그날뿐이었더라.
일곱 번째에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이 성과 그 가운데에 있는 모든 것은 여호와께 온전히 바치되 기생 라합과 그 집에 동거하는 자는 모두 살려주라. 이는 우리가 보낸 사자들을 그가 숨겨 주었음이니라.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
은금과 동철 기구들은 다 여호와께 구별될 것이니 그것을 여호와의 곳간에 드릴지니라 하니라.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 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여리고성에 관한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여리고를 반드시 통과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곳은 강하고 견고한 곳이었습니다. 쳐다보는 것만 가지고도 숨이 막힐 정도로 큰 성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견고한 여리고성 앞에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냥 그 성을 돌라고만 말씀을 하신 겁니다. 지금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을 건너와서 너무나 기세 등등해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무슨 일을 맡겨도 해낼 수 있는 그런 자신감에 불타오르는 그런 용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들에게 명령하신 것은 고작 성을 돌라는 것이었습니다. 차라리 가서 죽을 힘을 다해 싸우라고 했으면 어쩌면 쉬웠을 텐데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 성을 돌라고만 하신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말도 안 돼 보이는 이 방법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리고성을 돌지만 6일 동안 아무런 변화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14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 둘째 날에도 그 성을 한 번 돌고 진영으로 돌아오니라. 엿새 동안을 이같이 행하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도 6일 동안 여리고성을 돌았으면 벽에 좀 금이 좀 가고 벽돌이 한두 장 빠진다든지 뭔가 좀 기미가 좀 보이는구나 하면 힘이 날 텐데 전혀 그런 변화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가장 큰 힘든 일이었을 걸로 보입니다. 우리 역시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힘든 시간은 이 변화가 전혀 없는 6일입니다. 사실 어떤 분에게는 이것이 6일이 아니고 몇 개월일 수도 있고 몇 년일 수도 있습니다.
TV 프로그램 중에 세상에 이런 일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죠. 그 프로그램에 이런 부부가 있었습니다. 아내 되시는 여집사님이 20년 전에 대장암 수술을 받고 그 이후에 또 폐암 수술, 또 뇌 수술까지 세 번의 수술을 받게 된 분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뇌 수술을 받고서는 전신 마비가 되어버렸어요. 이제는 움직일 수도 없고 또 사람을 알아볼 수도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남편은 자신을 알아보지도 못하는 이 아내를 한결같이 보살피더라고요. 병원에서 돌보는 이렇게 간호사들도 있는데 새벽 5시 딱 30분이 되면 오토바이를 타고 병원을 찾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정성을 다해서 저녁까지 간호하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이런 생활을 무려 20년 동안 이렇게 하셨습니다. 이로 인해서 본인 건강도 많이 나빠지고 모든 재산도 많이 소비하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정도면 변화가 좀 있을 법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전혀 변화가 없는 겁니다. 우리들도 그렇습니다. 어떤 분은 하나님 앞에 물질로 시간으로 이렇게 봉헌하고 작정 기도도 하고 그렇게 순종하면서 기도를 시작하면 정말 하루가 지날 때마다 변화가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녀들 안에 이제 물질로 이렇게 변화가 생기면 좋을 텐데 그렇지 않을 때가 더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가족 구원을 위해서 얼마나 많이 기도합니까? 벌써 포기하셨습니까? 가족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얼마나 기도하는지 모릅니다. 근데 좀처럼 변화가 일어나지를 않습니다. 아무 반응도 변화도 없을 때가 훨씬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순종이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순종했다고 해서 바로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더라는 겁니다. 변화 없는 6일을 보내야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기억해야 할 것은 그 6일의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가 있었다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내가 원하는 때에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때에, 하나님이 계획하신 때에 7일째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 중에는 지금 여리고성을 돌고 계신 분이 계실 겁니다. 가족 구원이라는 그런 여리고성, 관계의 문제, 질병 때문에, 어떤 경제적인 문제 때문에, 누구는 습관적인 이 죄 문제 때문에 여리고성을 돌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몇 년째 그렇게 돌고는 있지만 무너지기는커녕 아무런 그런 변화도 없는 것 같은 그런 일들, 그래서 낙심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지금 내가 몇 바퀴째 돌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가 걷고 있다면 여러분 잘 가고 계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눈에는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것 같아도 순종의 그 길 끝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반드시 보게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20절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아멘. 하나님은 일곱째 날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돌아라, 돌되 일곱 바퀴까지 돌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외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순간 여리고성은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여리고성이 무너졌던 7일째는 그들이 어떤 새로운 방법으로 인해서 성을 돌았다거나 어떤 다른 것으로 인해서 성이 무너진 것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15절 말씀을 보면 전과 같은 방식으로 돌았습니다. 여전히 동일한 방법으로 포기하지 않고 걸었던 그 날에 여리고성이 무너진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순종의 걸음을 걸었던 그 날에 그 성은 무너졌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여리고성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말 가르쳐주고 싶은 것이 있으셨어요. 무엇입니까? 바로 순종입니다. 이 여리고성 사건을 통해서, 그렇지 않았다면 힘들게 이 여리고성을 돌도록 하실 이유가 없습니다. 어차피 하나님이 무너지게 하실 건데 왜 성을 돌라 하셨겠습니까? 게다가 하루에 13바퀴 한꺼번에 막 돌라고 하시면 될 것을 굳이 7일 동안 돌라고 이렇게 하셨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순종하는 법을 가르쳐 주시려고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갔죠. 그러나 그렇게 해서 아주 편안한 삶이 보장되는 것은 또 아니었습니다. 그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인 것은 확실하지만 그 땅은 그냥 얻어지는 땅이 아니었습니다. 수많은 전쟁을 치러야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것이 있었습니다. 앞으로 더 어려운 일이 있을 것인데 그때도 상황에 흔들리지 말고 나의 말에 신뢰하고 순종해야 한다 라는 이 사실을 알려주시고 싶었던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상하리만큼 순종만 하게 하시는 이유와 계획이 있다고 여러분 믿습니다. 순종이 없으면요, 우리 인생의 그 어떠한 성도 점령할 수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순종이 어렵습니다. 그렇게 순종이 어렵게 느껴진다면 어쩌면 그것은 우리 안에 분명한 그 믿음이 분명하지 않기 때문일 것입니다. 순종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된다. 순종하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게 된다라는 그 믿음이 분명하지 않습니다. 물론 우리는 머리로는 잘 압니다. 성경에서 수없이 또 보았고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역사가 나에게도 일어나게 될 것이라는 그 믿음, 그 믿음이 분명치 않기 때문에 그것이 문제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 우리 안에 믿음이 분명하지 않는 것일까요? 순종을 통한 하나님의 영광과 그 역사를 경험한 적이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제 순종을 통해서 주님의 영광을 본 경험이 있으십니까? 지난주에, 한 달 전에, 작년에 주님의 영광을 본 경험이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그 순종의 흔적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늘 존재하는지요? 순종이 어렵게 느껴지는 것이 바로 이 이유입니다. 성도 여러분, 순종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면 놀라운 강력한 힘이 생기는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쉽지 않습니다. 게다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매일 순종의 그 여리고성을 돈다라는 것은 그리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한 가지 우리가 조심할 것이 있습니다. 조심해야 될 것은 불평하고 원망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가지를 명령하셨습니다. 여리고성을 돌 때 아무 말도 하지 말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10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10절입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여기까지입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그럼 매일 여리고성을 도는데 변화가 없는 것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의 이야기를 한마디씩 한마디씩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렇게 돈다고 무너지냐? 멍충아. 지금 사흘이나 돌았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다. 도대체 7일은 언제 오냐? 이런저런 한마디씩 할 겁니다. 만약에 이런 말들을 하기 시작했다면 하나님을 향한 그런 믿음은 금방 잃어버렸을 겁니다. 중간에 포기하는 사람들이 계속 생겼을 겁니다. 불평과 원망으로는 6일 동안을 돌 수가 없습니다. 7일째까지 갈 수도 없습니다. 원망과 불평은 순종의 길을 가로막을 뿐입니다. 우리의 순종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매일 7일째만 생각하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7일째는 언제 오나? 7일이 오기는 할까? 언제까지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야만 하나? 이렇게 불평하고 원망하기 시작한다면 7일째까지 갈 수 없음은 물론이고 그 길은 순종의 길이 아니라 지옥과 같은 길이 되고 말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이렇게 순종의 길을 가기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이렇게 가기를 원치 않으셔요. 하나님은 우리가 하루하루 주어진 한 바퀴의 충성을 다하면서 기쁨으로 순종하는 삶을 여러분 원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실 7일째 7바퀴를 돌아야 한다고 하신 것을 보면은 한 바퀴 3시간 정도면 충분히 가능한 거리입니다.
그 일은 너무 작게 여겨지는 일에 불과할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생각해 보면 하루 순종하는 그 분량은 어쩌면 여리고성 한 바퀴라는 이 작은 일에 불과했습니다. 그들이 할 것은 이 한 바퀴를 순종하면서 돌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불평과 원망하지 않고 충성을 다해서 걷고 오면 끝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순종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에게 주어진 하루 순종의 이 분량, 비록 별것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일에 순종한다고 해서 저 큰 문제가 해결되냐? 그런 싶은 순간에도 불평하지 않고 마냥 하나님 보면서 기쁨으로 그날 그날 순종하는 삶이 정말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7일째까지 가는 동안 수많은 위기를 만날 수 있습니다. 순종하다가 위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왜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없었겠습니까? 지루하게 반복되는 시간들 속에서 왜 위기의 순간이 없었겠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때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봐야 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계속 나온 말씀이 있었습니다. 바로 여호와의 궤가 수차례 반복됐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9번이나 등장했거든요. 특별히 13절 말씀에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13절입니다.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계속 행진하며 나팔을 불고 무장한 자들은 그 앞에 행진하며 후군은 여호와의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니라. 아멘. 그러니까 앞을 보면 여호와의 궤가 있습니다. 뒤를 봐도 여호와의 궤가 있습니다. 그들의 진영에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여호와의 궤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운명의 그 갈림길에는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믿느냐 믿지 않느냐 그거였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 시간 우리와 동행한다라는 것을 믿고 확신할 때 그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승리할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리고성을 돌 때 이스라엘 백성들만 돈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도 함께 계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여호와의 궤를 볼 때마다 이 사실을 기억했던 것 같습니다. 변화 없는 6일을 지나 7일째까지 갈 수 있었던 그 힘은 그들이 인내심이 있어서 노력을 해서 그것보다는 바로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 그들의 눈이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늘 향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순종하는 것이 어렵게 느껴집니다. 변화가 없는 것으로 인해서 지루할 뿐입니다. 내가 지금 누구와 순종의 길을 걷고 있는가, 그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리고성은 이 문제를 무너뜨리는 그런 노하우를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멈추지 말아야 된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순종은 끝까지 가는 것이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때까지 순종의 걸음을 멈추지 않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여리고성 앞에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오늘 주의 자녀들이 오직 주님 말씀에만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한 바퀴 돌라 하시면 한 바퀴 돌고, 일곱 바퀴를 돌라 하시면 네, 돌겠습니다. 이 고백이 그리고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변화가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포기하고 낙심하지 않고 끝까지 7일째까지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종만 하면 됩니까? 라고 누가 물으면 네, 그렇습니다 고백하고 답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